몰라?
그럼 다 돼요.
업소용인가요? 업소용?
없어용, 없어용, 없어용. 어때, 나 귀엽죠?
누나 남자답게 빵 한 방에 빵.
그렇게 한 게 아니야. 아니야?
아, 야간 모습.
못 하세요? 훈이.
너 날라왔어, 너한테 날라왔어, 미주야.
근데 이건 진짜 기술보다 힘으로 한 게 숟가락이 휘었어.
말로 하세요.
아니야, 숟가락이 이거 봐.
이게 너무 약해.
이거 봐.
되게 잘 휘어.
너 왜 이렇게 감싸?
뭐야, 질투하는 거야?
야, 너, 아, 야래.
와, 오빠 질투하네.
왜? 오빠 뭐?
준 거야? 우리?
오빠가 언니 질투했어요.
왜?
감싸주니까. 감싸주는 거야? 이렇게.
진짜 또. 꺼내줄까?
둘이 떨어졌어요.
아. 나왔다, 나왔다.
아, 내가 근데 이거 어디서 봤는데 내가.
그러니까 어디 좀 눈을 떠요.
Open your eyes.
어? 비주얼이.
와, 저렇게?
은어 밥 이렇게 나와? 좀 이상한 것 같아. 야, 좀 애매한데 갑자기 상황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약간. 꼬리가 약간 이렇게 나오니까 좀 약간.
좀 그렇네요.
비주얼이 그렇죠.
네, 비주얼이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나오는 게 옛날 방식이에요.
아.
아니, 인어공주가 이렇게 바닷속에 헤엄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약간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난 좀.
그래서 좀 약간 그랬어. 꼬리가 어우.
꼬리가 보이니까.
근데 생선 가시나 이런 거 괜찮나? 다 제거를 하고 한 거죠?
아니요. 이거는 뼈채 먹는 그런 일곱시에서 살기 때문에 뼈채 먹는 몇 안 되는 그런 생선이에요.
은어밥은 여기 장에다 비벼서 먹어야 돼.
아, 올려야 되는 거야?
그럼.
간장 비빔밥.
근데 구수한 향이 좀 난다. 그지?
그러니까 먼저 간장을 넣은 밥.
맛있겠다.
맛있어. 고소해, 고소해. 근데 이 식감을.
맛있는데? 밥인데 보통은 고등어밥이나 이런 거 먹으면 뭐 그런 향이 나는데 이거는 뭐 생선맛 거의 안 나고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
네.
담백한데
약간 그 고소한 맛이 있죠?
네, 난 내 스타일이야.
너도 내 스타일이야. 너 스타일이야?
나 완전 내 스타일이야.
양념장이 너무 맛있네.
맛있지?
양념장이 맛있어요.
장이 약간 게장 맛이야, 게장 맛, 양념게장 맛.
저 양념장이 맛있다. 저 청양고추.
이거 뭐냐 이거.
이 양념장 맛.
응, 이거 너무 맛있어.
아, 전 지금 한 숟갈 먹었는데 밥 속에 뼈 큰 뼈가 두 개나 나왔어요.
약간 좀 까끌까끌함이 있잖아요. 이게 생선이 좀 있으니까. 근데 그거 씹어 먹어도 돼요.
안 씹히는 너무 큰데요?
그러니까 그거 씹어 먹어도 된다고요.
왜요? 안 씹히는데.
씹을수록 고소해요, 밥이.
그러니까.
어.
이 반찬이 심하게 맛있는 게 약간 의심스러워요.
백반집 느낌.
약간 우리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만든 것 같은 그런 반찬?
아니? 아니?
예!
오빠, 이거 드셔보세요, 재첩국. 오빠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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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랑 같이 해서 먹으면 또.
야, 재첩국 맛있다.
이건 딱 그 어른들이 되게 그리워하실 맛.
야, 근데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땡기네.
아, 너무 고소하지 않아요? 난 너무 맛있는데?
아, 이게 은어 튀김인가요?
우리 약간 냄새 맡은 거 아니죠?
아, 구이.
조기 같다, 조기. 이거는 그냥 통째로 먹는 거예요?
네, 이거 머리부터 통째로 꼬리까지 다.
진짜요? 머리도요?
네.
우리 전어 먹듯이 그렇게 통째로 다 드시는 거예요.
신기하다. 근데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되게 꼬실 것 같아, 이거.
내 입속으로 고기가 들어가는 것 같아갖고.
오빠, 생선이 생선 먹는 것 같아.
야, 생선이 생선 먹는 것 같다니.
오빠, 코, 눈 있어, 눈. 시청률 위해서 먹어.
내가 먹으면 시청률이 나와? 아, 물고기를 머리채 먹는 게 조금 너무 커가지고.
머리부터. <laughs> 계속 뱉어. 오빠, 그냥 하지 마. 아직도 안 먹었어. 아직도 안 먹었어. 그냥 깨물어. 오.
오! 야, 근데 머리는 좀 씁쓸한데.
머리 좀 씁쓸해.
몸통이 맛있다.
몸통이 맛있어.
엄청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엄청 맛있다.
네. 꼬셔, 꼬셔. 고소하다. 맛있죠?
고소해, 고소해.
네. 고소하고 짭조름하면서.
살이 많아, 일단 은어가. 그리고 부드럽고 담백해, 고소해. 통통해.
뼈도 뭐 걸리지 않아.
뼈가 씹으면 으스러지고 잘 씹혀.
이거 먹고
맛있어.
너무 맛있어.
저건 뭐지?
탕이에요.
참게가리장이에요.
네?
참게가리장.
맛있겠다.
이게 가리장이거든요. 참게에 갈아서 통째로 갈아서 만든 가리장이에요.
Shoulder. Oh, but when the night is deep, you find me in the streets, asking me to come over.
나는 되게 약간 보양식 느낌.
그지? 약간 나도
네, 보양식 느낌 나, 보양식. 고소하고 짭조름하면서 건강한 맛?
약간 그리고 진짜 약간 게맛이 나지, 게맛이.
로컬적인 맛인 것 같아.
어른들 입맛이라고 했는지는 알 것 같아.
처음 보는 분들은 약간 좀 적응이 조금 시간이 걸리는?
이거는 맛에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어요.
네.
그죠?
네, 맞아요.
근데 나는 괜찮아.
나도 좋아.
상엽 오빠.
어.
오빠가 오빠 그 친구가 입이 되게 까다로운 스타일이라 그랬잖아.
진성 선생님.
이거 그분 입맛이야?
근데 진성 형님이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약간 좀 이게 향토적인 그런 맛이잖아.
시골 밥상 약간.
그 심지어 건강하고.
저게 가짜인 것 같아요. 아까 진짜 같다며. 갑자기 또 먹어보니까 이 가리장이, 참게 가리장이 좀 맛이 좀 센 것 같아서. 형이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그래. 그래? 어. 좀 뭔가 좀 뭔가 좀 독해.
너가 생각대로 해.
아, 향이.
향이 좀 강해, 너무 강해.
근데 이게 만약에 가짜라면 지금 이 노른자 땅이 비어 있다는 거 아니야. 그치?
아, 그치.
비어 있는 걸 만들었다는
이게 비어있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치, 여기는 그런 거.
이게 만약에 가짜라면 이 노른자 땅이 코너집이 비어 있을 수가 없잖아.
그렇게 또 생각하면 내 땅은 아니, 땅 자체가 여기가 비어있을 땅이 아닌데.
야, 그치. 아, 맞아. 비어있을 땅이 아니야, 여기는. 코너인데, 사거리인데.
아니, 난 처음보다 여기가 더 진실성이 있다고 생각해.
처음보다 여기가 <laughs> 진짜 어렵다. 와.